안녕하세요. 360초 안에 공모주를 분석하여 점수로 알려주는 객관적이고 정확한 IPO 분석 채널 공모주TV의 제이씨입니다. 오늘은 교촌 F&B 공모주 참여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촌 F&B는 교촌치킨 브랜드를 통한 치킨 가맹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이 연 6억 2천만 원으로 국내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해외 사업도 진행 중인데 미국과 중국이 2020년 반기부터 영업이익이 발생되어 현재는 흑자 전환 상태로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속적으로 확장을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매출 분석입니다. 2018년, 2019년, 2020년 반기까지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며 2019년 같은 경우는 3,800여억 원, 영업이익은 393억 원, 당기순이익은 295억 원, 영업마진은 7.77%입니다. 2020년 반기는 매출액이 2,155억 원, 영업이익은 153억 원, 현재까지 당기순이익과 영업마진은 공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공모 개요입니다. 근본 공모 개요는 감독원에서 제공하는 투자 설명서를 참조하여 작성하여 보았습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대우, 희망 공모가는 15,403원입니다. 희망 시가 총액은 3,880억 1,600만 원으로서 적용 PER는 16.1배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현재 1,600원에서 12,300원, 공모 확정가는 12,300원으로 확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식 매입률을 보시면은 기관, 개인, 자사주가 나와 있는데 자사주 중에 20% 전체를 매입한 상태입니다. 유통 가능 주식수는 18.61%, 기관 경쟁률은 999대 1입니다. 확약기간은 3.9%입니다. 유사기업 PER입니다. 최종 8개 유사회사의 실적 기준을 적용하여 만든 PER로서 회사에서 제시 기준입니다. 동원 F&B, 롯데제과, 풀무원 외 5개 기업을 적용하여 만든 PER로서 16.1이 나왔습니다. 기준은 9월 18일자 기준입니다. 2020년 반기 최근 1년 실적을 적용한 PER로서 동원, 롯데, 풀무원, 대한제당, 조흥, 인상가, 우양, 푸드웰과 비교하였습니다.
적용 유사 기업들과 교촌 F&B는 동일 계열의 프랜차이즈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적용 대상이 조금 미흡한 게 아닌 생각이 들었고요. 회사 제시 당기 순이익은 241억 원, 총 발행 주식수는 2519만 1765만 주입니다. 다음은 PER 비교평가입니다. 회사 제시는 16.1, 공모주TV 자체 평가 기준은 10, 희망 공모가는 회사 제시 15,403원, 공모가TV의 자체 평가 기준은 9,566원입니다. 업종 PER 비교를 보시면은 프랜차이즈 계열 회사 외국 기업들은 보통 평가 기준 PER가 10을 넘지 않고 있습니다. 종합평가입니다. 종합평가는 변수 총 12가지의 항목을 가지고 체크하여 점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먼저 주관사는 현재 미래에셋대우로서 점수는 5점, 공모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7.5점, 공모가 15,403원, 0점입니다. 공모 금액은 614억 원, 5점, 우리사주 20%, 7.5점, 유통 가능 주식수 18.61%, 7.5점, 기관 경쟁률 999대 1입니다. 15점. 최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분위기 때문에 공모시장 분위기가 잠시 흔들리긴 했습니다만은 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7.5점, 이전 분위기는 중 5점, 주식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안 좋기 때문에 0점을 산정하였습니다. 자, 총 종합평가 12개 항목을 체크한 교촌 F&B의 점수는 62.5점입니다. 공모주TV 자체 평가 기준 50점 이상일 때는 50% 이상 투자, 그리고 75점 이상일 때는 100% 참여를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촌 F&B의 주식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객관적이고 정확한 IPO 분석 채널 공모주TV의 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